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찬 코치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행히 저희 주말에 비가 그쳐서 예, 보라매 공원에 우리 경간부 준비하시는 분들 왕복 오래 달리기 대비, 그리고 오십 미터 달리기 대비 육상 특별 훈련을 하러 나왔어요. 다행히 지난주에는 비가 오는 바람에 실내에서 실내 근력 운동이나 코어 운동 이런 거 했는데, 오늘은 이제 실제로 요 트랙에 나와서 육상 관련된 드릴들 훈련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보시면 이 육상에 관련된 훈련을 하지 않고 너무 측정만 하세요. 측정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육상할 때 달리기를 잘하기 위한 기술 훈련들을 코치님들과 함께 영상을 올려볼 테니까 한번 잘 보고 훈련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한번 영상 보시고 오실게요. 됐어요? 자, knee up 갑니다. Knee up go! 하나, 둘. 자, 밑에 발 보세요. 무릎 드는 거 어디까지 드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Go! 자, side knee up. 자, 무릎 들어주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밑에 발 튕기는 거 보세요. 발목, 발목. 자, 발목, 무릎 드는 거 보세요. 오케이, 바로 leg up입니다. Go! 자, 무릎만 드는 게 아니라 햄스트링까지 쭉. 자, 밑에 발목도 보셔야 돼요. 발목 탄력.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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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오케이, go! 자, side leg up입니다. Side leg up. 지, 내전근 햄스트링. 자, 밑에 발목도 보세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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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발목 탄성. 오케이. 자, cross leg up. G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때 다리는 삐뚤어지지 않게 손이 가서 터치. 밑에 발목 보세요. 하나, 둘. 오케이, 바로. 자, 준비. 이번에 드라이브입니다. 중요합니다, 이거. Go! 하나, 둘, 하나, 둘. 잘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뒤꿈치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오케이. 자, 코치님 숏 피칭 준비. Go! 빠바바바바바바. 최대한 잔발로 빠바바바바바바바. 그렇지. 자, 보세요. 발목하고 자세 보세요. 빠바바바바바. 오케이. 자, 하이 피칭. 자, 숏으로 오다가, 자, 리듬 타면 하이. 빵빵빵빵빵빵빵빵. 무릎 더 끌어올리고. 오케이. 자, kickback 준비. 자, go! 자, 뒤꿈치로 자기 손바닥을 이렇게 터치하면서 햄스트링, 발목 햄스트링, 발목 탄력 햄스트링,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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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오케이. 잔발 준비. 자, go! 바바바바바바바. 자, 최대한 여러분 빨리 치면서 조금씩 가야 돼요. 빨리 가려고 하시면 안 돼. 이렇게 바바바바바바. 자, 저렇게 자, 발바바바. 바닥 더 세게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더 빨리, 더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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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지금 한 보여드린 동작을 지금 한 십 미터 정도 계속 전진한 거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요거를 한 이 세트에서 삼 세트 정도를 훈련을 하셔야 돼요. 훈련을 하시면서 자기가 무릎 들어 올리는 그 장요근, 코어의 그 근육들의 기능, 그리고 지면을 눌러주는 힙의 어떤 그런 파워라든가 근력, 다 가장 중요한 거는 육상은 이 발목의 탄력이 중요해요. 발목의 탄력. 지금 하는 이 드릴들이 전부 발목의 탄력을 향상하면서 이제 무릎을 들어 올려주고 힙으로 지면을 밀어주는 그 능력치를 올려주는 훈련들이니까 이걸 보신 분들은 계속 그냥 측정만 하시는 게 아니라 꼭 이 훈련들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간편하게 이 정도만 설명을 올리고 영상 마무리 할 테니까 운동해 보시면서 또 궁금하신 점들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왕복 오래 달리기라든가 천 미터, 오십 미터, 백 미터 측정만 계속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훈련을 하셔야 돼요. 달리기를 향상시킬 수 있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화이팅입니다.